오늘 생명양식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구 절 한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이 장 십구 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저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기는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지배할 것인가 지배 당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박아브라함 목사님이 저술하신 구속사 시리즈 가운데 제삼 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은 마태복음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제일 기 십사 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 안에 크게 두 부분이 빠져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애굽 종살이의 기간이고 두 번째가 사사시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서 빠진 이 두 기간에 속한 사람들은 바로 마지막 순간 예수님과 어긋나서 천국 족보에서 탈락될 성도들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애굽 시대와 사사시대는 과연 어떠한 시대입니까? 애굽 시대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게 강압적인 지배를 받았던 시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기 전에 죄악의 종으로 억압받으며 살았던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투영하고 있죠. 그렇다면 사사시대는 어떠한 시대입니까? 자기 스스로가 죄의 지배 아래 들어가던 시대였어요. 바로 죄악된 세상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이 경계해야 할 모습을 이 사사시대는 보여주고 있죠. 오늘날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애굽 시대는 빠져나왔지만 이 사사시대 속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 보시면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시대예요. 이 시대는 과거 애굽 시대처럼 육신적, 환경적으로 누군가에게 지배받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자기의 욕심, 자기의 욕구를 채우며 살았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예요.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각자의 사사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사사시대에서 벗어나서 천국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신앙이 수동적인 신앙에서 능동적인 신앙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동적인 신앙은 무엇을 말합니까? 기대했던 환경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신앙이에요. 원했던 것을 얻으면 움직이다가 원치 않는 상황이 되면 멈추고 손을 놓는 신앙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환경이 다 셋업 되어야지만 그때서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신앙. 반면 능동적인 신앙은 무엇입니까? 환경에 상관없이, 상황에 상관없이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신앙을 말해요. 멈춤 없이 전진하는 신앙을 말합니다. 은혜가 없으면 은혜를 찾아서 채우고, 기쁨과 평안이 없으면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씨름해서 스스로 회복해 나가는 신앙을 말해요. 우리가 지난 수요 예배 때 노아의 톨레돗에 관해 말씀드렸죠. 노아의 톨레돗, 즉 노아의 사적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을 히브리 원문으로 정확히 번역해 보면 하나님의 눈들 앞에서 적극적으로 은혜를 구한 결과 노아가 그 은혜를 스스로 찾아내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이런 적극적인 신앙, 능동적인 신앙을 노아가 가졌기 때문에 모두가 홍수물에 빠져 죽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은혜를 찾은 결과죠. 이 마지막 때가 노아 때라고 우리가 말하잖아요. 구원의 원리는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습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과감히 그 속에 뛰어들어서 구원의 자리를 쟁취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은 우리에게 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들어가서 쟁취해야 될 공간이에요. 결국 이 수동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능동적인 신앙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른 것들에 지배당하지 않고 오히려 이것들을 지배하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애굽 시대를 지나 사사시대까지 통과하여서 천국 족보에 기록되는 비결이죠. 수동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무언가에 쉽게 지배당합니다. 조금만 막히면 금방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쉽게 짜증내고 화를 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교회 갈 맛이 나고 기도할 맛이 나고 성경 볼 맛이 나는 사람. 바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야 직성이 풀리는 사사시대 속 사람입니다. 반대로 능동적인 신앙, 적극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그 어떠한 것도 지배하며 살아갑니다. 통치하며 살아가요.
평소에 하던 기도가 갑자기 막힙니다. 기도가 안 나와요. 그러면 오히려 기도 시간을 두 배, 세 배로 늘리는 사람이에요. 이를 악물고 기도합니다. 그래도 기도가 안 나오면 기도가 안 나온다고 펑펑 울며 가슴을 쳐요. 그래서 결국 다시 기도의 능력자가 됩니다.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성경을 봐도 집중이 안 돼요. 아무리 말씀 읽고 들어도 은혜가 안 됩니다. 그때 두 팔 걷어붙이고 성경 통독에 들어가는 사람, 구속사 시리즈 정독에 들어가는 사람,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 받기를 더 갈망하고 다른 때보다 두 배, 세 배 더 집중하는 사람. 그래서 결국 이전보다 더 큰 말씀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 주변의 모든 것들을 지배하는 능동적 신앙, 승리하는 신앙의 소유자인 것이죠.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동적인 사람은 지배당하고 다 빼앗겨요. 하지만 능동적인 신앙의 사람은 이 모든 상황을 지배하고 결국 하나님의 미션을 이루어냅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지배를 당하느냐, 아니면 그 무언가를 지배하느냐, 이것을 결정짓는 요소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환경이죠. 누가 이 환경에 지배를 당합니까? 바로 게으른 사람입니다. 게으르면 잠의 지배를 당합니다. 편안함의 지배를 당합니다. 세상 쾌락의 지배를 당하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하나님도 이 게으른 사람을 끔찍이도 싫어하십니다. 이 지혜서라 불리우는 잠언서를 보시면 게으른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무려 열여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전도서까지 포함하면 열일곱 번 등장해요. 집에 가셔서 한번 잠언 펴놓고 찾아보세요. 얼마나 게으른 자에 대해서 많이 기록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대표적으로 몇 개를 골라보면 잠언 육 장 구 절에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눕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말씀하고 있죠. 잠언 십 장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무슨 말입니까? 게으른 사람은 같이 일하는 상관에게 절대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골칫거리만 된다는 것이죠. 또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게으른 자는 평생 다른 사람의 지배를 받고 산다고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십삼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게으르면 원하는 것 하나도 얻지 못해요. 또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게으른 자의 정욕이 그를 죽이나니 이는 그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심지어 게으른 자는 세상 정욕과 쾌락에서도 벗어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또 잠언 이십육 장 십육 절 말씀 보시면 게으른 자는 선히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심지어 게으른 사람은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 자기보다 지혜로운 사람을 무시하는 교만까지 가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게으르면 모든 죄악이 다 들어온다는 것이죠. 반대로 부지런한 자는 환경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부지런히 노력해서 그 어려운 난관을 결국 극복해내고 오히려 그 문제들을 지배하며 사는 것이죠. 잠언 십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부지런한 자는 가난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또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부지런한 자는 결국 이 땅의 사람들까지 지배하며 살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습관이죠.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습관의 지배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좋은 습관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지만 문제는 나쁜 습관이죠. 힘든 일은 안 하려고 하는 습관, 뒤에서 수근수근대는 습관, 조그만 일에도 화를 내는 습관, 불평하는 습관, 이런 잘못된 습관의 지배를 받는 순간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왕으로 삼는 사사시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성격이죠. 우리는 종종 어떤 큰 문제를 일으켜 놓고 자신의 성격 때문이라고 변명할 때가 있습니다. 내 성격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죠. 성격인데 어떡하냐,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스스로 내가 내 성격에 지배받으며 살고 있다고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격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영혼 구원의 걸림돌이 된다면 우리는 자신의 성격까지도 바꾸어야 합니다. 내 성격까지 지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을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요한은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답게 예수님의 앞길을 가로막는 자를 불을 내려서 멸하자고 외쳐댔던 성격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화를 잘 내는 성격의 사람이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보시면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가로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 좇아내려 저희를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꾸짖으셨다. 이 말은 요한의 불같은 성격, 우레와 같은 성격을 예수님이 인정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싫어하셨다는 거예요. 훗날 요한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예수님의 수많은 사랑을 받으며 요한은 자신의 성격을 바꾸었어요. 지배했어요. 영혼 구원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자신의 불같은 그 성격을 바꾸어서 모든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사랑의 사도 요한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은 자기 성격에 지배 당하지 않고 지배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계시록을 쓰면서까지 더 크게 쓰임받은 자가 사도 요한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요한의 고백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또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완전히 성격을 바꾸었던 자가, 영혼 구원을 위한 성격으로 바꾸었던 자가 요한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가 무엇입니까? 자기의입니다. 자기의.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것을 자기 주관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을 자기 소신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 말씀의 뜻 앞에서 자기 의, 자기 주관, 자기 소신은 없어져야 합니다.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은 주변의 모든 것들을 쉽게 판단하고 쉽게 정죄합니다. 주변 사람을 판단하고 교회를 판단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까지도 판단해버립니다. 이렇게 자신의 의에 지배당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못하고 오히려 충돌해버려요. 그리고 이로 인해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고 깨져버리는 것이죠. 로마서 십 장 이 절 삼 절은 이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지식을 좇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자기 의에 지배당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에 지배당하며 살아야지 자신의 의에 지배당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해요. 결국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일에 수동적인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이 땅의 것들에 지배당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기준과 내 생각에 맞을 때까지 나 일 안 하고 기다리겠다? 이제 그러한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시스템이 셋업될 때까지, 교회 일꾼들이 더 생길 때까지, 내 주변 환경, 상황이 편안해지고 안정될 때까지 난 좀 더 기다리겠다? 이 생각부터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수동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면 반드시 이 땅의 죄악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더 기다려야 합니까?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기 전에 그동안 내가 아버지께 받은 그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한번 셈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나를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그 기적적인 은총, 은혜, 사랑을 생각할 때 지금 당장 갚아나가도 모자라지 않습니까? 부족하지 않습니까?
이 사사시대에 대한 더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왕정시대가 아닌 이 사사시대를 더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인간 왕을 세워서 인간 왕에 의해 수동적으로 살아가는 이 땅의 국가, 이 땅의 백성을 하나님은 원하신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인간 왕이 없는 사사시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신정국가, 천국 백성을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 들어가자마자 바로 사사시대를 허락하신 거예요. 왕정시대가 아니라. 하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이 땅의 왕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죠. 그 결과 예수님의 족보에서 통째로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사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사사는 히브리어 쇼페팀이죠. 다스리는 자, 또 재판하는 자라는 뜻도 있지만 더 중요한 뜻, 중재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사는 스스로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과 백성들을 중재하는 중간 사역자라는 것이죠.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는 누가 이끌고 누가 이끌림을 받는, 누가 지배하고 누가 지배당함을 받는 그런 왕과 백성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과 성도들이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사와 천국 백성만이 존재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직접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신정국가가 이루어지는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일에는 소극적인 사사시대의 백성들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께로 적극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백성, 그 어떤 것에도 지배받지 않고 오히려 말씀의 권세로 세상을 지배하는 능동적인 백성, 이상적인 사사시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 반드시 믿으시고 앞으로의 생에는 내 주변 환경을 지배하고 내 습관을 지배하고 내 성격과 내 의까지 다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가장 먼저 침노하여 빼앗는 마지막 승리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를 오늘 거룩한 주일 아침 허락하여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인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타락한 죄악의 세상 애굽을 빠져나왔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사시대 속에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적극적인 능동적인 신앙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직접 통치를 받으며 이 땅의 모든 죄악과 이 땅의 환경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승리하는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하겠습니다.